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항상 좋은 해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런 또 경기를 중계할 수 있다는 자체도 아주 고맙습니다.
파브레가스, 펠라이니, 리오넬 메시. 정당한 태클이죠. 자, 깔끔하게 공만 뺏어옵니다. 자, 압박해 들어가면서 터치라인 바깥으로 몰아냅니다. 멋진 수비. 마이카 리차스, 가엘 클리시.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골킥 선언됩니다. 호날두, 마리오 발로텔리. 움직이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마이카 리차스. 자, 여기서부터 공격 다시 한번 전개. 스로잉. 아, 멋진 수비. 위험해 보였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펠라이니, 클리시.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호날두. 자, 패스. 터치가 좋습니다. 저렇게 공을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 아주 멋진 플레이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세스크 파브레가스, 마루앙 펠라이니. 자, 공 뺏어내는데요. 웨인 루니, 메시. 자, 좋은 크로스. 자, 빠른 볼 처리 필요합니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자, 공간 열렸습니다. 날카로운 슈팅. 굉장한 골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슈팅에서 골이 터집니다. 먼저 리드를 잡고 나갑니다.
사실요, 골키퍼와 1대1 상황이 되더라도 골을 넣기가 생각처럼 쉽지 않은데 보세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 0이 됩니다. 웨인 루니, 호날두, 마리오 발로텔리. 키퍼 위치 선정 좋은데요.
아, 지금 아주 좋은 판단 잘 나와줬어요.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수비의 태클! 하지만 성공하지 못합니다. 슈팅 기회! 자, 슈팅으로 마무리할지 환상적인 골이 나옵니다. 오늘 경기 본인의 두 번째 골, 컨디션은 최고입니다. 상대 수비를 압도하는 공격력을 보여줍니다.
볼 컨트롤이 나쁘면 저런 위치에서 득점을 할 수가 없어요. 볼 컨트롤이 정말 좋았어요. 네.
2대 0입니다. 루니, 호날두, 발로텔리.
이니에스타, 펠라이니, 가일 클리시. 네, 여기서 프리킥을 얻어내는군요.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 멋진 슈팅! 정말 대단한 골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 선수는 주인공이 됩니다. 오늘 벌써 세 번째 골입니다.
야, 정말 기회가 오는 족족 놓치지 않는 엄청난 집중력인데요.
너무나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에시앙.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야야 투레, 이브라히모비치. 수비수 태클! 자, 공 가로챕니다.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전반전에 뭔가 수비가 허둥지둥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정도의 수비를 가지고는 승리하기 어렵거든요.
네.
이 후반전에는 약간 수비 조직력의 리빌딩이 필요할 것 같네요.
아, 깔끔한 태클입니다. 공 흘러가는군요. 마리오 발로텔리, 호날두. 아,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동료가 도와주러 다가옵니다. 아, 좋은 패스. 정확도가 높습니다. 파브레가스, 마리오 발로텔리, 야야 투레, 리오넬 메시, 가엘 클리시, 야야 투레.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슈팅 기회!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옵니다. 야야 투레. 아, 연속된 플레이, 좋은 패스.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자, 공을 낚아챌 때만 해도 위협적으로 보였는데, 자, 아군이 없었습니다. 네, 약간 균형을 잃을 뻔했는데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Meine Damen und Herren, besuchen Sie bitte unseren offiziellen Fanshop. Dort finden Sie alle Accessoires für den echten Fan.
웨인 루니.
Trikots, T-Shirts, Fußball,
태클 들어갑니다. 멋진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und nach dem Spiel.
안정적인 수비 보여줍니다. 멀찌감치 걷어내면서 수비수가 이깁니다. 자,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네, 공소유한 선수 줄 곳이 많습니다. 실바, 클리시, 리오넬 메시 중앙으로 크로스합니다. 자, 포기하지 않고 달려들어서 공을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네, 오늘 경기 멋진 태클로 아주 탄탄한 수비 보여줍니다. 그림 같은 크로스. 자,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웨인 루니, 발로텔리, 펠라이니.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죠. 패스를 다시 돌려줍니다. 자, 시간 낭비가 거의 없습니다. 아, 공 따냅니다. 마리오 발로텔리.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메시, 호날두, 파브레가스, 마루앙 펠라이니, 마리오 발로텔리. 골 찬스를 보는데요. 자, 이번 경기에는 키퍼가 거의 할 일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 오늘 골키퍼가 뭐 볼을 손에 잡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뚫렸습니다. 자, 부심. 아, 깃발 올리는군요. 주심도 휘슬을 불면서 부심의 판정을 수용합니다. 경기 끝납니다. 종료 휘슬.